민수기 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은 나팔 두 개를 만들되 은을 두들겨 펴서 만들어 회중을 불러 모으고 진영을 출발하게 하는 일에 사용하라. 두 나팔이 모두 길게 울리면 온 회중은 만남의 장막 입구 내 앞으로 모여야 하며 하나만 울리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곧 천인대장들이 내 앞으로 모여야 한다. 그러나 너희가 짧은 소리로 반복해서 불면 동쪽 진영들이 앞으로 출발해야 하고 짧은 소리를 반복해서 두 번째로 불면 남쪽 진영들이 앞으로 출발해야 하는데 그들이 출발하려 할 때마다 이와 같이 짧은 소리가 반복해서 울려야 한다. 그러나 총회를 불러 모으려면 너희는 반복되는 짧은 소리가 아니라 긴 소리로 불어야 한다. 그 나팔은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이 불어야 하니 이는 너희 대대로 너희를 위한 영원한 규례가 되리라. 너희를 공격하는 자들에게 맞서 너희 땅에서 전투를 벌일 때에 너희는 나팔을 짧은 소리로 반복해서 불어야 한다. 그리하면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기억되어 너희 대적들로부터 구원받게 되리라. 또한 너희는 경축의 때 곧 너희의 지정된 절기와 초하루에 태움제물과 평화제물을 드릴 때에 나팔을 불어야 한다. 그 소리로 인하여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마침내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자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떠났고 구름이 바란 광야 위에 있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것을 따라 처음으로 출발하기 시작하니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이 군기를 앞세우고 군대별로 출발할 때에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그 군대를 이끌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다. 그때의 성막이 해체되었고 성막을 나르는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출발하였다.
그 다음에 르우벤 진영이 군기를 앞세우고 군대별로 출발하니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그 군대를 이끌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다. 그 다음에 성물을 나르는 고핫인들이 출발하였는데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이 성막을 세웠다. 그 다음에 에브라임 자손의 진영이 군기를 앞세우고 군대별로 출발하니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그 군대를 이끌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다. 그 다음에 단 자손의 진영이 모든 진영의 끝에서 군기를 앞세우고 군대별로 출발하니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그 군대를 이끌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다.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의 행군 순서로 그들이 각기 군대별로 출발하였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말하기를 일찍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하신 그곳을 향하여 우리가 출발하고 있으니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신다면 우리가 당신을 선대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베푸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였으나 그가 모세에게 말하기를 나는 가지 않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겠네 하였다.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청컨대 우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를 알고 계시니 우리의 눈이 되어 주십시오. 만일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시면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베푸시는 대로 당신에게 베풀 것입니다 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출발하여 사흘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계약궤가 사흘길을 그들 앞에서 가며 그들을 위하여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들 위에 있었다. 궤가 길을 떠날 때마다 모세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일어나 당신의 대적들이 당신 앞에서 흩어지게 하시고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을 궤가 길을 떠날 때마다 모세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일어나 당신의 대적들이 당신 앞에서 흩어지게 하시고 당신을 미워하는 자들은 도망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쉬러 올 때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천만인에게 돌아오소서 하였다. 궤가 쉬러 올 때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천만인에게 돌아오소서 하였다. 아멘.